어, 현재 박해를 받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록되어졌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더 정확하게는 로마에서 어, 방화범으로 몰려서 지금 극심한 박해를 받고 있던 그리스도를 대상으로 그 마가가 짧은 어, 이 복음서를 기록했다 얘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의 상황은 고난의, 고난과 고통을 견뎌야 하거나 아니면 심지어 순교를 당하거나 아니면 배교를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던 상황이었는데요. 어, 이러한 상황에서 어, 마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마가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시대와 즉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다고 선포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왜 소망인가요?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님들에게, 문제가 많은 성도님들에게 왜 이것이 소망이십니까? 그것은 지금의 고난과 고통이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죽음조차도 그것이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심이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의 명확한 증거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고통 뒤에 그리고 죽음 뒤에 육체의 부활이 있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으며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지금의 고난을 견디고 있는 성도들에게 소망이 된다고 마가복음은 이 복음을 선포합니다. 하지만 이 소망이 당시 그리스도인들과 그리고 이 시대의 현실에서 성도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믿음입니다. 고난을 이기는 믿음, 고통을 인내하는 믿음, 그리고 마지막 원수인 죽음의 공포와 그 죽음과 죽음의 공포와 맞먹, 맞먹는 그 고통을 이겨내는 강한 믿음이 요구됩니다. 마가는 박해받는 성도들의 믿음을 위로하고 그 믿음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본인이 나서 본인이 성도들을 설득하는 게 아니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시작하는데요. 왜냐하면 믿는 그 신뢰의 대상이 명확하게 보여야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에게 어, 자녀가 어려운 상황에 부모의 역할과 리더십이 명확하게 보이지 않으면 자녀들은 불안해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도가 박해의 고난과 순교로, 순교의 공포로 인해서 믿음이 흔들릴 때 복음 자체이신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이 명확하게 보이지 않으면 성도는 신앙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분명하게 바라봐야 할 분은 누구라고 마가는 시작하고 있죠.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한다고 일 장 일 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래서 이제 이 장과 이 절에서 팔 절까지 마가는 시작하는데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에서 구약의 말씀을 기록하고 사 절과 팔 절까지 세례 요한에 대한 기록입니다. 어, 마가는 기록한 구약의 말씀을 보면 이 절과 삼 절을 보시면 그분의 메시아를 보내실 것인데 그 전에 메시아를 알릴 그분의 사자를 보내신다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자가 광야에서 무엇이라고 소리치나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의 길을 준비하는 것, 그리고 그분의 메시아가 오실 길을 곧게 하는 것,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것은 이사야 사십 장 삼 절과 사 절의 의미와 같습니다. 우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너희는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네, 고대 근동에서는 왕의, 왕이 행차할 때 그리고 왕을 영접하기 위해 울퉁불퉁한 도로를 평탄하게 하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주의 길을 곧게 하는 평탄화 작업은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과 만날 마음의 준비를 의미합니다. 회개인 것이죠. 곧 하나님 앞으로 자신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마음을 평탄하게 하는 회개가 무엇인가라고 한다면 이사야 사십 장 사 절, 아까 우리가 방금 읽었던 본문과 같이 구체적으로 묘사되는데요. 한번 띄워주시면요. 높은 곳은 낮아지고 깊은 골짜기는 메워지고 구불구불한 곳은 펴지고 험한 길은 평탄화된다 합니다. 즉 다시 말하면 교만으로 높아진 마음은 회개하여 깎이고 실패와 상처로 깊이 패인 골짜기 같은 마음을 하나님 앞으로 돌이켜서 메워지게 하는 것입니다. 실패할 수도 있고요. 자격지심이 있을 수도 있고 열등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에 대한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내 기대에 따라 행동하거나 말하지 않는 것에 대한 상처 등을 등 내가 지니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다 하나님 앞으로 내어 놓는 것이 바로 우리의 깊은 골짜기 같은 그 상함을 하나님 앞에서 메꾸는 작업이 바로 회개인 겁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는 세상 일에 대한 근심이나 아니면 직장과 가정 문제에 대한 염려로 인해서 구불구불하고 험해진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에서 돌이켜서 오직 주님만을 사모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곧게 펴는 것이 바로 회개라고 말하는 것이죠.
마가는 이 회개의 말씀, 돌이키는 말씀이 바로 세례 요한에서 성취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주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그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바로 세례 요한이라고 사 절과 팔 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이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라 했던 소리였던 것처럼 교회와 각 성도는 어떤 면에서, 어, 어떤 면에서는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라고 외치는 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의 소리인 교회와 성도에 대하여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오늘 간단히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성도는 자신을 광야에 두어야 합니다. 사 절과 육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와 자기 죄를 좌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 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세례 요한의 삶과 어, 사역은 광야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그는 광야에 살았고요. 그의 사역은 광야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육 절 보시면 광야에서 세례 요한의 삶은 어떠했나요? 굉장히 단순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어, 다시 말하면 낙타 털옷을 입었고 그리고 가죽띠를 착용했는데, 이때 낙타 털옷은 예언자 엘리야를 연상하게 하는 모습이지만 일반적으로는 광야의 유목민들이 이제 돌아다니기에 편한 복장이고 가장 구하기 쉬운 단순한 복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즉 광야에서 활동하는데 구하기 쉬운 복장이죠. 그리고 가죽 띠, 어, 그리고 허리에 허리에 띠는 그 허리띠는 계층과 지위, 성공을 드러내는 액세서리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요, 요즘 성공한 젊은 세대나 아니면 성공하신 분들을 보면 그 에스엔에스에 무엇을 조금 많이 보여주냐면요, 비싼 차의 키를 좀 보여주고요, 그리고 시계를 보여주고, 그리고 지갑을 보여주고, 고가의 지갑을 보여주는 그 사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옷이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이 시계나 가지고 다니는 지갑이, 구두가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죠. 그것처럼 요한은 요한이 가죽띠를, 그래서 이제 고가의 시계, 고가의 지갑, 고가의 벨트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가죽띠를 착용했다는 것은 이제 시장에서도 구할 수 있는 허리띠를 이제 차고 다녔던 거예요. 굉장히 구하기 쉬운 가죽띠라는 겁니다.
그리고 요한의 단순한 광야 생활은 그의 먹거리로도 표현되는데 메뚜기와 석정을, 석청을 먹었다 합니다. 어, 쉽게 말해서 오늘 한국 사회에 이제 비교해 보자면 어, 하루 세 끼를 밥 그리고 김치 그리고 계란 후라이로 이제 먹는 거예요. 그리고 간식 석청은 이제 디저트인데 보통 하루에 맥심 그, 그 노란 봉지 있죠? 그거 하나 타서 먹는 그 단순한 그 먹거리입니다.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이런 간식들을 먹으면서 이제 하루 끼니를 때웠던 삶이었죠. 따라서 세례 요한의 삶은 어, 성공을 누리는 삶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볼 것 많고 즐길 것이 많은 편안하고 안락한 생활에서 벗어난 삶이 바로 어, 이제 세례 요한의 삶이었죠. 그래서 세례 요한은 자신을 어디에 두었냐 하면 아무것도 없는 오로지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상황으로 자신을 몰아냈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그렇기 때문에 어, 그리고 세례 요한의 사역을 보시면요, 세례 요한의 사역도 종교의 중심지였던 예루살렘에서 굉장히 벗어난 광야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자신이 종교의 중심지, 도시의 중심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광야로 나아오게 하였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한의 사역은 종교의 의식과 형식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마주서게 하는 사역이었습니다. 따라서 요한의 삶과 사역을 정리하면 요한의 삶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이었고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광야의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요한의 사역은 오직 하나님만 보게 하는 사역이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날 여기 모인 교회와 성도의 삶은 어떠해야 할까요? 성도님들은 각자 다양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생활 형편도 다양하지만 그러나 세례 요한의 삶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은 무엇이냐면 항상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자신을 늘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는 광야로 내몰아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어, 성도의 삶도 그리고 성도의 섬김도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들이 나의 섬김과 기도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는 섬김과 사랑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오늘 마가복음에서 하나님의 복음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구원의 첫 시작이 어디서 시작된다고 얘기하죠? 바로 광야에서 시작된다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 광야의 삶, 광야와 같은 삶일 때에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시고 우리의 삶에 임하기 시작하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기 모인 모든 성도님들과 저의 삶이 어떤 삶을 살고 있든지 우리의 마음을 늘 광야와 같은 마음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하나님만 주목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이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성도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소리가 되어야 합니다. 어, 본문 사 절과 칠 절을 한, 칠 절에 보시면요, 전파한다라고 하는 반복된 구절이 나와 있고요. 육 절에서는 다시 말하면 세례 요한의 삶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사 절과 칠 절에 두 번 반복되는 게 전파죠. 그런데 전파하는 것은 어, 말로 하는 것입니다. 즉 분명히 귀에 들리는 소리인 거예요. 그런데 복장, 행동, 특정한 삶이 소리가 될 수 있을까요? 분명 그것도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복장과 행동과 특정한 삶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신념을 사회와 사람들에게 소리를 내기 때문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저, 제가 깃발을 흔든다고 이제 예를 들어보면 제 깃발을 흔드는 이 행동이 경기장에 있으면 그게 어떤 소리인가요? 어떤 팀을 응원하는 소리이고 어떤 선수를 응원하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이 똑같은 행동을 제가 광장에서 한다고 이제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어떤 기업의 앞에서 제가 이렇게 흔들어대고 있습니다. 그럼 그것은 뭐예요? 저항의 소리가 됩니다. 그리고 옷 입는 것도, 그리고 일부 음식을 먹는 것도, 단식하는 것도 사회에 내는 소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의 삶과 사역은 이스라엘 민족과 종교의 중심의 예루살렘에서 형식적인 종교 생활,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없는 제사, 경외함이 없는 삶을 비판하고 온 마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준비하라고 하는 하나의 소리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교회 그리고 성도는 세례 요한처럼 모든 다른 성도님들과 이 사회, 사회에 주의 길을 예비하는 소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럼 우리의 소리는 어떤 소리가 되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소개하는 소리가 되어야 됩니다. 칠 절과 팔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가난한 삶을 살아도 굉장히 그의 선포와 사역은 권위가 있었고 능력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을 끼친 사역을 했는데요. 하지만 세례 요한은 그 권위가 있는 사역을 그리고 그 자기를 보게 한 것이 아니라 자기보다 능력 많으신 이를 소개합니다. 왜 자시, 자신이 세, 왜 세례 사역을 하는가? 자신이 왜 이러한 선포를 하는가? 왜 마음, 마음을, 왜냐하면 마음을 돌이킨 모두가 자기 뒤에 오시는 능력 많으신 이를 만나게 하기 위해서인 것이죠. 그분이 누구신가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세례 요한은 능력 있는 사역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람들에게 자신을 가리키지 않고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자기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 뒤로 사라지고 예수님을 사람들 앞에 세웁니다. 사람들이 정말로 만나야 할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이고, 사람들이 주목해야 할 분이 나가 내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소리를 내고 있는, 있는 겁니다. 세례 요한의 삶은 말에 있어서 그리고 삶에 있어서 주변인들에게 누구를 드러내나요? 바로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경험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세례 요한의 모습을 비교하면서 나와 우리의 모든 성도들과 한국교회와 비교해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게 있다면, 어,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한다면, 어, 여러분, 세례 요한의 말과 행동은 예수님을 드러내는 소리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떤 상황과 문제에 따라 반응하는 우리의 말과 태도와 행동도 다 소리라는 말씀입니다. 예를 들어서 목회자의 경우 능력 있는 설교와 능력 있는 사역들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목회자가 가면 갈수록 권위주의적이고 독단적이 된다면, 그리고 세상의 욕심을 챙기기 시작하고 교회를, 교회를 분란하고 세습을 조장한다면 이것은 세례 요한의 행동과 어떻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이런 일들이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뉴스에까지 나오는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 듣고 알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오늘 세례 요한의 사역과 비교할 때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가리는 소리가 된다고 오늘 본문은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목회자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직분자들과 일반 어, 평 성도들에게 성도들의 경우를 보면 전 인생을 교회에 헌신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다, 그런데 그리고 많은 헌금을 낸 성도님들도 계시고요. 그런데 이 분들 중에서도 교회 안에서 독단적이 된다면, 불의에 합리한 치리를 자행한다면, 자기들과 맞는 사람들과 당파를 형성한다면, 자기 친족과 지인을 목회자로 세우려고 공작을 펼친다면 그것은 그것도 마찬가지 우리 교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을 세례 요한의 사역과 그의 태도를 비교해 볼 때 오히려 예수님을 드러내는 태도일까요? 아니면 예수님을 가리는 소리일까요? 그리고 또한 자기가 옳다고 순수한 마음으로 다른 헌신자들에게 상처 주는 사람들, 그리고 자기 사업을 위해 성도들을 이용하는 사람들, 자기의 상처를 빌미로 오히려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들, 이러한 모습들은 오늘 세례 요한의 삶과 비교해 본다면 예수님을 드러내는 소리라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가리는 소리가 됩니다. 오늘 여기 모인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그리고 오늘 한, 오늘날 한국 교회의 소리는 어디에 해당하는 것 같습니까? 세례 요한처럼 나는 예수 뒤로 사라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과 만나게 하는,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는 소리인가요? 아니면 예수님을 가리는 소리인가요? 오늘 올해 이십육 년 한 해에 이 다양한 사용, 상황과 문제를 우리가 만나게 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수님을 드러내는 소리가 되는 저와 여기 모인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먼저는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성도는 자신을 광야에 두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주님께만 집중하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문제와 상황에 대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주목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성도는 예수님을 드러내는 소리여야 합니다. 모든 상황에서 우리의 말하는 것은, 그리고 우리의, 우리가 반응하는 태도는, 우리가 선택하는 행동들은 모두 다 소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말과 행동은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경험하게 하는 소리가 돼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만 주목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저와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드러내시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변 가족들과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경험하는 모든 이런 역사가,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